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같이 말씀하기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이고요. 자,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모압, 모압 땅이 심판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모압은 사실 이스라엘과 함께 좀, 좀 이웃처럼 이렇게 지내고 이스라엘과 이렇게 연결이 있는 이스라엘의 친척 관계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 모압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어, 그것을 조롱하고 우리는 문제가 없는데 너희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의 징계와 심판을 이렇게 조롱거리로 삼았던 죄를 범하게 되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니까 모압이 나 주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니 모압에게 취하도록 술을 먹여 마침내 그가 토하고 그 토한 것 위에 뒹굴어 스스로 조롱거리가 되게 하여라. 그러니까 모압이 토한 것 위에서 뒹굴면서 조롱거리가 되게 될 것이다. 스스로를 주체할 수 없는, 스스로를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된다. 왜냐하면 이제까지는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거리로 삼지 않았느냐. 내가 이스라엘을 말할 때마다 너는 마치 이스라엘이 도둑질이나 하다가 들킨 것처럼 머리를 흔들며 조롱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이스라엘을 굉장히 조롱했다는 거예요, 모압은. 그런데 모압은 그 모압의 이렇게 지리적 특징이나 위치가 이십팔 절에 보니까 모압 백성아 너희는 성읍들을 떠나서 바위 틈 속에 자리를 잡고 살아라. 깊은 협곡의 어귀에 불안정하게 둥지를 틀고 사는 비둘기처럼 되어라. 그러니까 이 모압이라는 곳 자체가 쉽게 이렇게 쳐들어갈 수 없는 그런 험한 곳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것에 대한 대가로 되게 오랫동안 어떻게 보면 평화를 누리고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좀 보호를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자랑하던 지리적인 요건도 치시면, 하나님이 치시면 이런 것들도 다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내용에는 모압이 했던 허풍들과 또 그들이 얼마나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인지를 쭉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이 교만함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거. 그런데 하나님의 이 심판이 아주 막 속 시원하게 이놈들 어, 맞으니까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함을 징계하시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뭐 이스라엘이 심판받는 것처럼 누군가 어려움을 당하는 의미를 다 몰라요. 우리 다 모르는데 너무 쉽게 그것에 대해서 어, 왈가왈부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경계하면서 하나님 오늘 어, 저의 삶에 모압과 같이 이런 교만함의 태도로 반응하지 않도록 이웃들의 힘듦과 어려움들을 보면서 이 모압과 같은 태도를 보이지 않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